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2016학년도 3월 고2 모의고사 31번부터 33번 문제, 현대소설 김동리의 화랑의 후예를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10쪽과 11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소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현대소설인 김동리의 화랑의 후예, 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풀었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잘 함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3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죠. 서술상의 특징에 대해서 묻는 문제. 이것은 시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뭐 서술 방식 뭐 이런 것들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요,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2번 문제와 보기는요, 사실 이 작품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힌트가 되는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보기는 수업 중 제시된 과제이다. 이를 수행한 학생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 별표 쳐드릴게요. 자, 이 작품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서도 가문의식, 그리고 조상의 명예 등 과거의 가치관에 사로잡혀 시대착오적이며 허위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인물인 황진사가 주인공으로, 그러니까 결국 황진사를 바라보고 있는 어떤 서술자의 그 관점은 마이너스다라는 거죠. 자, 이 점을 중심으로 작품을 읽고 이해한 내용을 말해보자. 황진사라는 주인공, 이 주인공을 과거 의식에 사로잡혀 시대착오적이며 허위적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어떤 모습이 드러나는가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볼까요? 33번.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요거는 이제 기역부터 미음을 읽으면서 그 내용의 의미를 찾아볼 필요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소설은 어떻게 분석할 거냐? 먼저 작품 제목을 보고 인사배, 인물과 사건과 배경, 어떠한 인물이 어떠한 배경 속에서 어떠한 사건을 일으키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갈등이 드러나는데요. 이 갈등을 더 유추하면 주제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주제는 작가가 하고 싶은 말, 본래 하려는 말이 담겨 있기 때문에요. 이 작품을 잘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주제를 알고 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먼저 인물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날 저녁 때 황진사, 이거 중심 인물이라 그랬습니다.
예, 중심 인물인 황진사. 황진사가 온 것을 보고 숙부님이 일제 여기 젊고 돈 있는 색시간인데 장가 안 들라오? 라고 물어봤다. 아, 들면야 좋지만 선생도 아시다시피 철량이 있어야지, 돈이 있어야지. 어때요? 이 황진사의 궁핍해요. 황진사는 궁핍한 사람입니다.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요. 하는 그의 얼굴에는 완연한 희색, 기쁨이 넘쳤다. 그의 얼굴에 희색이 넘침을 보신 부모님은 돈이 없어도 장가를 들 수 있다는 것과 장가만 들게 되면 깨끗한 의복에 좋은 음식도 먹을 수 있으리라는 것을 일러주신 즉. 아, 그럼 여북 조카수 규슈 나이 몇 살이고 집안도 이름 있고? 집안을 물어봅니다. 집안을 따지고 있어요. 지금 궁핍한 사람이. 자, 우리는 황진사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죠? 32번 보기 때문에 허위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집안도 이름 있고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궁핍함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니까 이것은 허위적인 인물을 보여주는 사람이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인물의 성격과 그리고 심리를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그 인물의 대화와 행동 그리고 외양 묘사를 잘 보시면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는 연방 입이 벌어져 침을 흘리며 두 눈에 난데없는 광채를 띠고 숙모님께로 대어드는 판이었다. 아주 뭐요? 관심이 있어요. 결혼에 대한 관심이 큽니다. 그 규슈에 대한, 결혼에 대한 관심이 큼. 아주 관심이 크다라는 거죠. 과부랴 이름 아깝지 뭐 이제 나이 30밖에 안 된걸. 숙모님도 신명이 나는 모양으로 이렇게 자랑삼아 말한즉 황진사는 갑자기 낯빛이 확 변해지며, 과부라 그랬어요. 낯빛이 확 변해졌다라는 거죠. 뭐 어때요? 마이너스 감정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아, 규수가 시방 그 말씀한 그 규슈가 과부란 말씀이요? 이렇게 물었다. 왜 그리고? 한순간 침묵이 흘렀다. 자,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까 지금 어때요? 황진사가 당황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황진사의 닫힌 입 기역으로 묶어보시고요. 입 가장자리에 미미한 경련이 일어나며 힘없이 두 무릎팍 위에 놓인 그의 두 손은 불불불 떨리고 있었다. 여기 외양 묘사를 하고 있죠. 황진사의 겉모습을 묘사하면서 그 인물의 심리, 즉 어때요? 분노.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나한테 그런 과부를 소개시켜! 이런 어떤 분노가 담겨 있는 거죠. 벽에 걸린 시계 소리가 똑딱똑딱하고 들렸다. 긴장감.
고조되고 있죠. 그는 조용히 고갯짓부터 좌우로 돌렸다. 당찮은 말씀유, 흥, 과부라니 당하지 않은 말씀을. 그는 곧 호령이라도 내릴 듯이 누렇게 부은 두 볼이 꿈쩍꿈쩍하며 녹이 띈 눈을 부라리고 나더니 엄숙한 목소리로 황후암 6대 직손이유 라고 말하면서 아주 허비의식, 양반으로서의 권위의식, 어떤 과거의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는 시대착오적 인물임을 보여주는 거죠. 황후암 6대 직손이 그래 남의 가문에 출가했던 여자한테 장가를 들다니 당하긴 한 소리요? 6대 직손이라고 그랬죠? 6대 손이라는 소리인데, 자, 기본적으로 한 대를 30년으로 계산하거든요. 그럼 6대면 180년이죠. 180년 윗 조상을 갖고 내가 그 사람 조상, 그 사람 후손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사실은 굉장한 허위의식이 있고 권위의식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 남의 가문에 출가했던 여자한테 장가를 들다니 당하긴 한 소리요? 선생도 너무 과도한 말씀이요 라고 말하면서 황진사와의 첫 번째 에피소드가 끝납니다. 중략 부분 줄거리. 나는 수감된 숙부를 면회하고 나오는 길에 황진사를 우연히 만난다. 이리 잠깐 오, 날 좀 보 하고 그는 날 한쪽 구석에 불러놓고 지극히 중대한 사실을 발견했노라고 한다. 나는 사정이 전과 다른 형편에 있던 터이라 혹시 이런 데서 무슨 숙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알게 되나 하여 두근거리는 가슴을 누르며 긴장한 낯으로 그를 쳐다보고 있는 것인데, 지금 나는 뭡니까? 어떤 심리를 갖고 있어요? 기대감을 갖고 있죠. 왜냐하면 숙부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뭐라 그러냐면 그는 내 조상께서도 모르고 지낸 윗대 조상을 근일에 와서 상고했구랴. 꼼꼼히 검토해서 알아냈다 이 뜻이죠. 상고라는 게요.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였다. 엉뚱한 소리를 하였다. 어때요? 실망감. 기대감에서 실망감으로 바뀐 거예요. 나는 너무 어이가 없어 어리둥절해 있노라니. 왜 그리우? 어디 편찮우? 한다. 괜찮으니 얼른 마저 이야기하라고 하니 아 이럴 수가. 온 내 조상이 대체 신라적 화랑이구려 하고 혼자 감개해서 못 견디는 모양이었다. 그건 또 어떻게 알아냈냐고 한즉 근일에 여러 가지 서적을 상고하던 중 우연히 발견하게 된 것이라 하였다. 황진사를 광화문 통해서 만난 뒤 두 달이 지난 어느 날 나는 숙모를 모시고 병원에 갔다가 총독부 앞에서 전차를 내려 필운동으로 들어가노라니 모르핀 중독 환자 치료소 옆에서 자칫하면 모르고 지나칠 뻔하다가 그를 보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와 관련된 이야기가 첫 번째는 숙부님 집 안에서 장가 문제로, 결혼 문제로 한 번 있었고, 두 번째는 숙부님 면회 갔다가 나오는 길에 우연히 만났고, 세 번째 광화문 통해서 만난 뒤 두 달 후에 모르핀 중독 환자 치료소 옆을 지나다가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머리가 더부룩한 거지아이 몇 놈과 아편 중독자 몇과 그 밖에 중풍쟁이, 앉은뱅이, 수족병신들이 몇 둘러싼 가운데 한두 뼘 길이쯤 되는 무슨 과자 상자 같은 것을 거꾸로 엎어놓고 그 위에 비쩍 마른 두꺼비 한 마리와 그 옆에 동그란 양철통에 흑빛 연고약을 넣어두고 약 쓰는 법을 설명하는 위인이 있다. 그 약장수잖아요. 두꺼비 기름, 두꺼비 기름, 에헴, 두꺼비 기름 이것이다. 옷 오른데도 쓰고 옷 모른데도 쓰고 등창, 둔창, 화상, 동상, 충치, 풍치, 이 앓는데도 쓰고 어린이 귀젖 앓는데 머리가 자꾸 얼어 들어가 하게에 담아 대머리 되려는데 남녀노소 어른의 계집 사내할 것 없이 서울내기 시골뜨기 물을 것 없이 그저 누구든지 헌데는 동물을 빼고 살이 썩는 데는 거구 생신을 하고, 자, 깊이 깊이 감춰두면 반드시 한 번은 찾게 되는 약. 첩첩이 싸서 깊이 깊이 넣어두면 언제든지 한 번은 보배가 되는 약. 자, 두꺼비 기름이올시다. 두꺼비 코에서 짠 두꺼비 기름. 자, 그러면 이 두꺼비가 얼마나 무서운 신효가 있는가 여러분의 두 눈에 보여드릴 터이니 단단히 보시오. 그는 뭐예요? 약장수예요. 약장수가 약을 팔고 있죠. 그는 약물에다, 약장수는 약물에다 흑빛 고약을 찍어 넣어서 저으며, 자, 단단히 보시오. 우리 몸에 있는 썩은 피가 두꺼비 코끝만 들어가면 그만 이렇게 홍로 일점설 봄철의 눈과 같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하고 약물 접시를 들어 여러 사람 앞에 한번 내두르고 나서 기침을 한번 새로 하더니, 여러분, 여기 계시는 이분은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선생이오시다. 그런데 선생께서는 두 달 전부터 충치를 앓으셔서 병석에 누워 계시다가 이 약으로 말미암아 어저께 벌레를 내고 오늘부터 이렇게 이곳까지 나와 주시게 되었습니다. 하고 걸자가, 그 약장수가, 이게 약장수죠. 손으로 가리키는 바로 그 곁에는 전날에 보았던 그 검정색 안경을 쓴 우리 황진사. 그 곁에. 그러니까 결국 걸자가, 약장수가 가리키는 게 누구다? 황진사다. 점잖게 먼 산을 바라보고 앉아 있었다. 먼 산을 보고 앉아 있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자신이 경제적으로 무능하죠. 경제적으로 무능하기 때문에 결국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약장수의 어떤 도움을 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도 먼 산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현실을 뭐하고 있어요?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지금 내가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부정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걸자는 다시 말을 이어 선생님께서는 또 이 방면에 대한 연구가 대단히 깊으실 뿐 아니라 곰의 쓸개에 오리의 혀, 지렁이 오줌, 쥐의 똥, 고양이 간 같은 걸로 훌륭한 약을 지어서 1만 가지 병마를 퇴치시킬 수 있는, 말하자면 이인과 같은 능력을 가지신 어른이올시다. 일단 뭡니까? 허구잖아요. 허구? 거짓말이죠.
그렇게 할 즈음에 순사가 왔다. 에워싸고 있던 거지, 아편쟁이, 수족병신들은 각기 제 구석을 찾아 헤어졌다. 이 꼴을 보신 숙모님은 나에게 눈짓을 하시며 앞서가셨다. 그러니까 못 본 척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나도 숙모님 뒤를 쫓아 한참 돌아다 본즉 아까 연설을 하던 작자, 그 약장수는 빈 과자 상자에 마른 두꺼비와 고약통을 담아 가슴에 안고 황진사는 점잖게 두 손을 두루마기 옆구리에 찌른 채, 자, 순사를 따라 건너편 파출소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다. 결국 이것은 뭡니까? 아직까지도 과거에 사로잡혀, 과거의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음을 알려주는 거죠. 과거 가치관에 사로잡힘, 과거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다. 결국 화랑의 후예, 황진사의 어떤 허위의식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제 분석을 다 끝냈는데 나가 나왔죠? 여기 보시면 나는 너무 어이가 없다라는 요 나가 나왔기 때문에 이 소설의 시점은 1인칭 주인공 황진사니까 나가 주인공이 아니니까 1인칭 관찰자 시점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31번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서술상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 회상 장면이 삽입되어 있지는 않으니까 틀렸고요. 행동 묘사와 대화를 통해 인물의 특성, 심리와 성격을 드러낸다. 행동 묘사와 대화 나오죠? 아까 황진사의 닫힌 입 가장자리에 미미한 경련이 일어나며 힘없이 두 무릎팍 위에 놓인 그의 두 손은 불불불 떨리고 있었다라고 하고요. 큰 따옴표 많이 있죠? 대화를 많이 나타나고 있다. 대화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다양한 관점? 아니죠. 시점은 하나입니다. 나라는 어떤 서술자 한 명 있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을 활용했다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고요. 현재형 시제를 활용했다? 아니요. 과거형 시제를 사용했다라는 거. 실제 공간에 실감 있는 묘사? 숙부 집과 길거리인데요. 실제 공간에 실감 있는 묘사는 아니에요. 그냥 집이다라는 것만 알 수 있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시대적 상황을 구체화하고 있지도 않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대적 상황 나왔는데요. 시대적 상황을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바로 이 부분 있죠. 순사라는 부분을 통해서 일제 강점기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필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이제 32번 보기는 읽었으니까요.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황진사가 가문의 명예를 중시하면서도 약장사의 조력자 노릇을 하는 것은 그의 허위적인 삶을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군요. 이건 맞는 말. 2번 황진사가 과부 중매에 대해 분개하고 있는 것은 그가 조상의 명예에 합당하지 않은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 맞지요.
3번 황진사가 안경을 쓰고 점잖게 먼 산을 바라보는 모습에서 그가 자신의 경제적 문제를 관조적이라는 말은 담담하다, 담담하게 바라본다 이런 뜻이요. 담담하게 바라본다 이런 뜻인데 정말 자신의 경제적 문제를 관조적으로 대하고 있다면 이 자리에 나와서 조력자 역할을 하지 않겠죠. 관조적이지 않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나와 있으므로 경제적 문제를 관조적으로 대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4번 황진사가 자신의 조상이 신라적 화랑이었음을 감개하며 자랑하는 것은 그가 가문을 중시하는 의식 맞지요. 5번 황진사가 순사에게 끌려가면서도 점잖게 두 손을 두루마기 옆구리에 찌른 채 걸어가는 모습에서 그가 양반의 채통을 중시하는 과거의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음을 알 수 있다. 정답은 이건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틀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33번 보죠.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거. 기역. 그는 연방 입이 벌어져 침을 흘리며 두 눈에 난데없는 광채를 띠고 숙모님께로 대어드는 판이었다. 자, 이것은 황진사는 숙모가 말한 규슈에 대해 관심을 드러내고 있다. 맞죠? 광채가 나고 침을 흘리고 관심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니은 벽에 걸린 시계 소리가 똑딱똑딱하고 들렸다. 긴장감 고조라고 이야기했었죠? 맞는 말. 자, 디귿 황후암 6대 직손이요. 숙부가 권해준 규수를 부인으로 맞을 수 없는 이유. 나는 뭐야? 유명한 양반 집안의 후손이기 때문에 안 돼. 맞지요? 4번 리을. 나는 너무 어이가 없어 어리둥절해 있노라니. 황진사가 나의 말을 기대와 다른 황진사의 말을 접한 나의 반응. 그죠? 나는 숙부님의 이야기를 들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조상 이야기라고 있으니까 황당함, 당황함 맞습니다. 5번이 틀렸습니다. 미음은 이제 쭉 읽었으니까요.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황진사가 가진 능력을 진솔하게, 무슨 진솔입니까? 이거 거짓말인데요. 이 말 틀렸죠? 진솔하지 않다. 거짓말이죠, 이거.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요 다 분석을 마무리했습니다. 31번부터 33번 화랑의 후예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배운 부분을 꼭 복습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생각의 오류, 사고의 오류가 있고 근거가 없이 문제를 푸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복습하셔서 여러분들의 사고의 오류를 수정해보는 시간을 꼭 갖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복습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